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아, 예. 제가 오늘 역사 스캔들 시간에 준비한 것은 바로 독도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국 사람을 잡고, 길 가는 한국 사람을 잡고, 우리나라 사람을 잡고, 독도가 왜 우리나라 땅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거의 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어, 당연히 우리나라 땅이죠. 뭐 그거 이유가 필요한가요? 당연하죠. 이렇게 얘기하지만 자꾸 일본이 지네 땅이라고 막 우기고 막 국제사법재판소 가자 이러고 막 여기저기 교과서에 자꾸 독도를 자기네 땅으로 넣고, 그리고 심지어는 일본 초등학교 교과서에 이천십오 년 올해부터 독도는 일본 땅인데 지금 한국이 강제 점령하고 있다, 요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 일본 입장에서는, 일본 애들 입장에서는 지금 독도를 우리가 강제 점령하고 있는 것처럼 돼버린 거예요. 잠깐만, 정면으로 잠깐 시선 좀 맞출게요. 정면, 정면. 어, 그러니까 우리가 딱 일본인들을 만났을 때, 아니면 우리가 외국 사람들을 만났을 때 독도가 왜 우리 땅인지 논리정연하게, 독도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뭔가 논리정연하게 우리가 아는 대로 좀 딱 부러지게 설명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취지로 오늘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예, 맞아요. 슈타케님 채팅창의 말처럼 맞던 아니던 몇십 년 지나면 우리나라 힘이 밀려서 뺏김, 뭐 그런 식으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정말 뭐 돈이 없어서 일본의 차관을 뭐 얻는다던가, 아니면 일본이 자금력으로 다른 나라들을 매수한다던가, 아니면 계속 언론 플레이를 이상한 식으로 외국에 뭐 언론 플레이를 하고 계속 외국 교과서 쪽에 자꾸 이렇게, 어, East of Japan, 도, 도 뭐 일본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일본에 있는 섬이니까 당연히 일본 땅이거니, 외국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인정을 해버리면 우리 혼자만, 우리 혼자만 독도를 우리 땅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부분은 강하게 어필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우리가 왜 독도가 우리나라 땅인지 뭔가 역사적으로도 그리고 뭔가 문서적으로도 우리가 논리정연하게 확실히 좀 알고 있어야 되지 않는 부분인가. 독도는 정말 이러다가 얼렁뚱땅 뺏기게 되면 정말 억울한 섬이에요. 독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그 독도의 자원의 가치가 얼마 정도 될까요? 독도 얼마짜리일까요? 독도 너 얼마면 돼? 얼마면 돼? 얼마면 살 수 있니? 얼마짜리일까요? 독도의 그 자원에 대해서는 진짜, 음, 정말 가치를 이루 말할 수 없지만, 그 독도의 가치에 대해서 굳이 뭐 얘기를 하자면, 제가 뭐 이렇게 자료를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 독도의 이런 가치, 독도의 가치에 대해서, 음, 일단 먼저 독도에 대해서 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음, 참. 잠깐만, 이거 왜 그걸로 뜨지? 아, 슬라이드쇼 말고, 어, 깔끔하게 보는 걸로 봐야 되는데. 잠깐만요. 아닌데.
이거를 깔끔하게 사진만 딱 보게, 보기 모드. 꽉 차게 보기. 아, 예. 안 없어지네. 옛날엔 없어졌는데. 자, 그냥 이렇게 보죠. 예, 보시면은 이제 독도는 채팅창 빼도록 할게요. 자, 독도 같은 경우에 독도의 지역은 동도와 서도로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바위로 된 섬인데요. 그 위에 이렇게 나무들도 있고 철새들의 도래지이기도 하고요. 독도 아래에는 엄청난 자원이 많이 묻혀져 있다고 합니다. 일본이 노리는 그 자원이 바로 그 메탄 하이드레이트라는 자원인데요. 지금은 우리가 석유를 떼고 있지만 이제 석유가 어느 정도 지나면 가치연수가 끝나죠. 가치연수가 석유가 아마 몇, 몇 년이더라? 오십일 년인가? 얼마 안 남았어요, 석유가. 석유가 얼마 안 남았고 지금 미국이 알래스카에 있는 석유를 풀지, 이렇게 풀지 않았는데 지금, 음, 저기 서남아시아 쪽 석유는 곧 있으면 가치연수가 끝난다고 합니다. 그러면 석유를 대체할 그 바로 연료가 바로 이 메탄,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된다고 하는데요. 불이 붙는 얼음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불에 타요. 연소가 되는, 어, 지하, 지하 자원으로 그 천연 연료가 된다고 합니다. 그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이 독도에 어마어마하게 묻혀져 있고, 이 독도의 전체적인 그 뭐 관광 자원적인 거, 생태 자원적인 거, 지하 자원적인 거, 그리고 여-, 독도를 얻음으로써 주변의 바다까지 얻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영의 영, 뭐 영공 이런 것까지 뭐 수업하긴 뭐하지만 여기 이렇게 섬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독도라고 쳤을 때 독도 주변에 뭐 이렇게 십이 해리는, 아니, <laughs> 글씨까지 십이 해리로 해버렸어. 십이 해리는 우리 거다. 그래서 뭐 영해라고 하고, 그리고 독도에서부터 저기 이백 해리, 이백 해리까지는 우리가 어업 활동을 할 수 있는 뭐 배타적 경제 수역이라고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독도가 우리 땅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아, 글씨가 거꾸로 보이시죠? 잠시만요. 독도가 우리 땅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 주변의 바다까지 우리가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이따가 그림을 보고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이 배타적 경제 수역이 일본이랑 우리나라랑 겹쳐요. 음. 어, 어떤 분이 진짜 못 그린다고 하시니까 그러면은 우리나라 지도를 꼭 굳이 이렇게 다 그려야 되나요? 아, 네, 지도는 자신 있는데. <laughs> 네, 울릉도, 독도 이렇게 그려줘야 돼? 이렇게 봤을 때 다시 설명을 하면, 음, 십이 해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끝단, 최끝단, 뭐 요쪽에 가장 끝쪽에 있는 섬들, 가장 끝쪽에 뭐 제주도 있으면 마라도 있겠죠. 마라도 끝단에 있는 섬, 그것을 직선으로 이은 다음에 거기서부터 십이 해리를 우리나라 영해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서부터 이제 그 배타적 경제 수역은 최저 간조선, 가장 물이 빠져나간 데부터부터. 아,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죠? 독도 얘기하고 있는데 괜히 욱해가지고 지도를 그려봤어요.
자, 아무튼 독도의 이런 경제적인 가치, 뭐 이런 지하자원적인 가치, 뭐 여러 가지 이런 여러 가지 가치를 모두 합쳐서, 어, 약 십이억, 아, 십이조, 십이조억이라고 합니다. 십이조억의 가치를 갖고 있대요. 그냥 일억도 아니고 십이조억이라는 거 최소. 그것도 최소. 우리가 그것을 개발하고 더 많이 뭐 이용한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지금의 가치가. 그래서 독도가 그렇게 돈이 되고 그 안에 지하자원이라던가, 그리고 일본이 독도를 얻음으로써 얘네들은 우리나라에 대한 침략을 이 마음을 접었을까요? 그건 모르는 거죠. 일본은 섬나라기 때문에 항상 영토에 대한 목마름이 있어요. 독도를 시작으로 해서 야금야금 우리나라로 침투해 올 수 있어요. 일본이 돈으로 저기 태평양 쪽에 사놓은 땅이 되게 많거든요. 십이조억밖에 안 된다니 너무 적어요. 최소예요, 최소. 이분들이 십이조억을 되게, <laughs> 어, 되게, 어, 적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음. 여러분, 십이조가 아니라요. 십이조억이라고요. 억, 십이조억. <laughs> 이분들이 너무 돈을 너무, 어, 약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십이조억. 예. 자, 어, 그래서 독도에 대해서 제가 막 자원에 대한 거, 음, 제가 빼놨나 했는데, 어, 따로 안 빼놨나 봐요. 그럼 여기까지 그냥 얘기하고, 자, 그러면, 어, 독도에 대해서 일단 제가 역사적인 것을 한번 쫙 훑어드릴 건데, 그 전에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시고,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시고, 그리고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영상은 저기 메가스터디에서, 음, 독도에 관한 영상, 어, 그것을 이제 아프리카 티비에다 올리신 거거든요. 서경덕 교수님이 그 영상을 먼저 보시고 우리 얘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뭐 독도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잘 영상에 담으신 것 같아요. 뭐 사실 요것만 봐도 어 그래도 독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그러실 것 같은데, 제가 그래도 조금 더 우리 역사 스캔들 시간에 조금만 더 역사적으로 독도는 그런 어, 얼마나 깊은 역사를 우리나라에 가지고 있을까, 독도의 역사는 어떤 걸까, 그래서 조금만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 부분은 뭐 거의 뭐 국사 시간에 배우신 분도 있고 좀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아, 오늘 좀 처음 듣는 것도 있겠다 어, 싶으신 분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제가 연도를 나열해서 미리 써놨어요. 저도 뭐 일부 연도는 아는데 다 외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도 연도 짜잘짜잘한 건 미리 써놨습니다. 첫 번째, 자, 오백오 년. 자, 기원전이 아닌 그냥 서기, 어, 오백오 년에는 바로, 어, 삼국시대죠. 우리나라 고구려 백제 신라시대에 우리 이거 들어보셨죠? 독도는 우리 땅 그 노래에 뭐 지증왕 뭐 이런 식으로 뭐 이사부가 뭐 지증왕 육 년 뭐 우산국 정복 이런 거 노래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오백오 년에 바로 지증왕 때 우산국을 우리가 정복을 했습니다. 지증왕 육 년에 우산국을 정복했다. 뭐 우산국을 복속했다. 우산국이 원래 뭐 이렇게 다른 나라, 하슬라주라고 하는 다른 나라였대요. 이것을 바로 신라장군 이사부가 이것을 복속을 했는데 뭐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사부가 배를 타고 가는데 호랑이를, 종이 호랑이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위협을 했대요. 그랬더니 어, 너네 항복하지 않으면 이 호랑이를 풀어버릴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허수아비 사자와 호랑이로 이렇게 위협을 해가지고 항복을 했다는 뭐 그런 썰이 있습니다. 이 이사부란 인물은 실제로 있었던 인물이고, 그리고 그 뒤로도 이사부가 되게 높은 관직에 올라요. 아, 아, 아찬인가? 이찬인가? 아무튼, 어, 그 상대등 그 아래까지, 이 제, 신라 제이 서열까지 올라가고, 나중에 이사부가 거칠부로 하여금 국사도 편찬하게 하는 그런, 어, 중요한 인물이거든요. 바로 신라장군 이사부가 우산국을 정복했습니다. 이사부가 우산국을 정복한 그 내용이 어디에 써 있어 있죠? 독도에 관한 우리나라의 최초의 기록입니다. 이거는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요런 거 이제 퀴즈 낼 거거든요. 오늘 제가 퀵뷰 엄청 뿌릴 거예요. 여러분들 기억해 주셨다가 이따가 퀵뷰 퀴즈 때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찬, 아찬이죠, 아찬. 음. 내가 이거를 아찬이라고 써놨는데, 어, 이찬으로 잘못 읽었어요. 이벌찬, 이벌찬이랑 헷갈렸네요. 음. 어, 예. 음, 상대등 아찬. 음. 삼국 유사 아니죠. 삼국 사기죠. 삼국 사기. 삼국 사기. 자, 지증왕 육 년에 우산국 정복한 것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독도에 대한 기록을 한 건 바로 가장 오래된 기록이 바로 삼국사기입니다. 삼국사기에 우산국 정보로 이미 이렇게 써놨고, 자, 구백삼십 년으로 넘어가면 이제 고려예요. 고려시대에도 독도에 관한 내용이 고려사에 나옵니다. 태조왕건 때 태조왕건에게 그 울릉도에, 울릉도와 독도에 있는 사람들이 우산국에서 뭐 토산물을 바쳤다. 우산국 주민들이 토산물을 바쳤다라는 게 고려사에 다 써있고, 뭐 그 뒤로 이제 여진족의 침입으로 우산국이 피해를 입었다, 뭐 그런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유배지로, 유배지로 사용하기도 했다라는 거. 그런 것들이 모두 고려사에 나와요. 이런 식으로 역사적인 기록을 볼 수 있고, 자, 천사백십육 년으로 넘어가면 이제 조선시대로 넘어가죠. 조선시대에는 안타깝게도 우리가 사실 독도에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글우글우글 살고 울릉도에도 되게 많이 산다면 일본 애들이 와가지고 괜히 와서 막 그 어업 활동을 하고 찝쩍거리고 그런 일은 없었을 텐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가 독도를 좀 제대로 지키지 못한 것은 이때뿐, 이때 이 문제 때문이 아닌가. 바로 태종이 공도 정책을 합니다.
이것을 사실 일본에서 공도정책이라 가지고 우리나라 말로는 쇄환정책이라고도 해요. 근데 아직도 교과서에는 공도정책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주민들을 다시 쇄환, 돌아온다. 이게 뭐냐면 음, 섬이라서 관리하기도 쉽지가 않고 세금도 제대로 거둘 수 없고, 그리고 이제 범죄자들이 섬으로 숨었을 경우 그것에 대한 처리도 힘들고, 솔직히 무인도 같은 데 섬, 숨으면 어떻게 찾을 거야. 그런 것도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일본 때문이에요. 왜구 때문에. 이런 왜구의 침략 때문에. 왜구의 침략을 섬 주민들이 너무 많이 받으니까 너네 차라리 그냥 섬 비워버려. 섬 아예 다 비워버리고 다 본토로 돌아와. 섬에 있는 주민들을 대거 이주시키는 태종의 공도정책이 천사백십육 년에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결국 독도는 독도와 울릉도에 사람이 없는, 어, 공도정책, 섬을 비워버린다. 그래서 이때 섬에 사람이 없어지게 돼버립니다. 그리고 그냥 천사백오십사 년으로 넘어오게 되면은요, 이때 이제 독도에 대한, 우산국에 대한 명칭에 대한 그런 내용이 나와요. 독도는 사실 용어가 다양해요. 우산국이라고도 불렀고, 석도라고도 했고, 어, 일본은 독도를 송도라고도 했고, 뭐 독도는 여러 가지 용어로 불립니다. 그리고, 어, 독도에 강치가 많이 나왔다고 해서, 강치가 뭐냐면 좀 귀엽게 생기는데, 아, 바다 표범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생기네. 보노보노처럼 생긴 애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강치 진짜 귀엽게 생겼는데, 이 강치를 일본 애들이 얼마나 와가지고 무단 이렇게 얼마나 무단 포획을 했는지. 예, 생방 맞습니다. 예, 직님. 지금 생방인데 제가 채팅창을 하나하나 읽질 못해가지고 그런 거고요. 음, 예, 개그맨, 개그맨 김대성 닮았다는 게 좀 들어요. 정훈이다님. 어, 예, 제가 수업 중에 갑자기 채팅창 얘기하면은 수업 맥락이 끊겨가지고 제가 중간중간 못 읽는 거 이해해 주시고, 이따가 퀴즈 할 때 그때 좀 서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얘기하도록 하고요. 이 강치를 또 일본 애들이 또 엄청나게 무단 포획을 해요. 그 얘기는 조금 이따가 영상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고, 이 강치가 많이 나온다. 이 강치를 우리나라 말로 또 가지라고도 했는데, 어, 독도를 가지도라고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천사백오십사 년으로 넘어가면은 세종대왕 때, 세종 때 평창한 세종실록 지리지. 세종실록 지리지 오십 페이지 셋째 줄, 뭐 이런 가수 있잖아요. 세종실록 지리지에 독도에 대한, 우산국에 대한 그런 내용이 써 있어요. 우산국에 대한, 어, 묘사가 되어 있는데, 자, 세종실록 지리지의 내용을 제가, 어, 보여드릴게요. 세종실록 지리지 내용이, 제가 맨날 자료를 너무 많이 뽑아놔가지고 한 번에 확 찾지를 못하겠어요. 어, 세종실록 지리지 여기 있다. 자, 세종실록 지리 지도에 뭐라고 써있냐면, 자, 우산과 무릉, 무릉은 울릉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산과 무릉 두 섬은 서로 거리가 멀지 않아 날씨가 청명하면 가히 바라볼 수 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잘 봐야 돼요.
일본이 자꾸 요거, 요 내용 가지고 거리가 멀지 않아서 보, 보, 바라볼 수 있대잖아. 독도는 멀어서 날씨 안 좋을 때 안 보여. 바로 울릉도 바로 옆에 있는 뭐 죽도인가 있거든요. 울릉도 바로 옆에 있는 섬. 그 섬을 니네 독도라고 착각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입니다. 울릉도에서 독도가 보여요. 이것에 대한 증거가 될 수 있겠죠. 울릉도에서 실제로 찍은 사진이고요. 이게 해질녘에 찍은 사진이고 날씨 맑을 때는 더 뚜렷하게 보여요. 그래서 울릉도에서 음, 독도가 날씨가 좋을 때는 이렇게 청명할 때는 보인다는 거. 그리고 일본의 주장이 잘못된 것인 게, 어, 박세당이라는 사람이 문집에다가 이렇게 썼거든요. 어, 울릉도에서 독도를 볼 때 우산도는 날씨가 매우 맑지 않거나 정상에 오르지 않으면 잘 안 보인다. 정상에 오르거나 날씨가 맑을 때만 보인다라고 얘기한 것이 바로 조금 먼 요 정도의 독도라는 걸 의미할 수 있겠죠. 가까운 데가 아니라. 만약에 일본이 주장하는 울릉도 바로 옆에 있는 그 섬을 독도라고 얘기한다면 꼭 굳이 이렇게 높은 산에 올라간다던가 뭐 날씨가 맑아야 된다던가 그러면 보인다는 그런 문집이 남아있지 않겠죠. 우리는 이미 옛날부터 독도를 의식하고 있었고 우리 땅으로 알고 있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사진 좀 지우고요. 음, 자, 세종실록 지리지 이 내용을 여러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천오백삼십 년으로 넘어가면은요, 시-, 어, 독도가 그려진 또 지도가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은 독도가 그려진 최초의 지도라고 할 수 있겠죠. 팔도총도가 나옵니다. 독도 얘기 나오면 꼭 요 지도 나와요. 팔도총도. 팔도총도는 실측도는 아니에요. 대동여지도 같은 경우에는 실측도기 때문에 실제로 되게 과학적이고 지금의 지도와 거의 비슷해요. 근데 팔도총도는 이게 여기저기 돌아다녀보고 요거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에 나와 있는 그런 우리나라 지도랑 느낌이 비슷한 그런 지도인데 실측도가 아니기 때문에 울릉도와 독도가 좀 사실적으로 딱 실측에 맞춰서 그려있진 않아요. 그래서 울릉도와, 어, 무릉도와 우산도가, 어, 순서가 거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산도가 더 안쪽에 되어 있고 울릉도가 바깥쪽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도총도는 울릉도와, 어, 독도가 순서는 거꾸로 되어 있지만 우리나라 최초로 기록된 우산도를 표기한 지도다. 그래서 팔도총도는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오백삼십팔, 어, 삼십 년 팔도총도. 여러분들 용, 뭐 이런 연도까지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지도 이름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도총도, 세종실록 지리지, 삼국사기 요런 거, 독도가 기록된 역사서 요런 것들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도총도에 우산도와 울릉도를 표시했는데 어, 순서는 거꾸로 되어 있다. 우리나라의 독도를 처음으로 별도로 표시한 최초의 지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 근데 일본은 이것이 니네 순서 거꾸로 되어 있잖아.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우겨요. 이 지도가 맞지 않다고 우기고 있어요. 자, 팔도총도를 보셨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천육백구십삼 년으로 넘어가면 정말 중요한 안용복 출연하죠. 안용복.
그냥, 어, 한낱 어부였던 안용복이 일본에 두 번이나 가가지고 독도가 우리 땅인 걸 확인하고 와요. 정말 최고의 오지랖퍼고 최고의 정의로운 사람이죠. 안용복은, 음, 산노비였어요. 심지어 국가의 노비도 아닌 개인 사노비였는데 이제 어부 활동을 이제 독도에서 하고 있다가 일본 애들이 와가지고 어부 활동하다가 싸움이 붙었어요. 그래서 일본 애들이 애를 그냥 납치해서 가, 가, 오키섬으로 데려가 버렸어. 근데 안용복이 아니 너네 지금 우리 땅에서 니네가 어업 활동했으면서 나를 잡아가더니 이게 무슨 일이냐고 대범하게. 그래서 이 오키섬에 있는 사람이 그 도토리번에 얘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뭔 소림? 독도 우리 땅 아님? 이랬더니 그쪽에 있는 막부에서 에도 막부에서 막부에다가 물어봤어요. 도토리번에서. 그랬더니 어, 응, 응, 독도 우리 땅 아님. 독도랑 우리 땅, 독도랑 울릉도는 우리 땅이 아님. 라고 이렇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게 자료로 남아있습니다. 그런 거를 서신을 보냈다. 뭔가 이렇게 발표하는 서신을 보냈다. 그래서 그것을 서계라고 하는데 안용복이 일 차 도일, 처음으로 일본에 갔을 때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걸 확인을 받고 서신, 그 서신을 받았어요. 근데, 어, 안용복은 구체적으로 뭐 쓸 칸이 없으니까 일 차 도일, 이 차 도일. 뭐 독도를 확인받음 <laughs> 쓰고 싶은데 쓸 말이 그 칸이 모자라니까 여기까지만 쓸게요. 안용복의 활약이라고 쓸게요. 자, 일 차 도일을 하고 안용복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일본 애들이 여전히 독도에 와서 또 어업 활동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게 이 서신이 이제, 어, 이 서계가 딱 등록이 돼가지고, 어, 그 일본의 그 대마도에서 그 서신이 접수돼가지고 이제 뭔가 추진이 돼야 되는데 접수되지가 않고 계속 일본 애들 자꾸 독도에 와. 안 되겠다 해가지고 안용복이 본인이 다른 사람들을 삼십 명, 삼십여 명을 모아가지고 독도로 직접 갑니다. 정말 적극적이죠. 근데 안용복이 노비기 때문에 자기가 노비 신분으로 가면은, 어, 좀 무시를 받을 거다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배에다가 이렇게 현수막을 걸고 가요. 자기가 독도와 울릉도, 그러니까 울릉우산 양도 감세관이다. 내가 이런, 어, 섬을 주관하는 관리다. 이런 식으로 관리 차원에서 가요. 그래서 두 번째 도일을 했을 땐, 일본에 갔을 때는 정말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그런 확증을, 그런, 어, 확답을 듣고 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황당하게도 이때가 숙종 때인데요. 어, 이 숙종 때예요. 숙종 때, 숙종. 바로, 어, 어, 숙종이 그거죠. 장희빈의, 음, 남편. 이때 숙종 때 한참 황국 정치 있고 노론소론 싸울 때예요. 갑자기 노론소론이 나 할아버지들이 뭐라고 하냐면 얘가 이 사칭을 하고서 관리인 척을 해? 그리고 허락, 어, 이게 크냐 <laughs> 글씨가 안 보여. 허락도 안 받고 일본에 갔다 와? 이래가지고 노론에서는 심지어 안용복을 사형을 시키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보면 정말 민족의 영웅인데 그런데 소론에서는 그래도 뭔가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라는 그런 확증을 받고 오지 않았나. 어, 공로를 인정해서 그냥 귀양 정도로 보내자. 감형해라. 이래가지고 그래도 소론의 편을 들어줘서 감형을 당했지만 곤장 백 대를 맞고 귀양을 보내요. 그리고 나서는 안용복에 대한 그런 역사적인 기록은 남아있지가 않아요. 아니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이것에 대한 것을 이런 내용을 나중에 이익이 성호사설에서 이런 안용복은 정말 국가의 위기를 이겨낸 정말 영웅호걸이라고 해도 칭해도 모자란 판에 어, 그런 귀양을 보내다, 보내다니 너무 안타깝다, 안타까운 영웅호걸이다라고 성호사설에서 이제 이익이 표현을 했어요, 나중에. 자, 아무튼 안용복에게 활약을 해서 이게 정말 중요한 게 독도 문제를 조선시대는 공도정책을 했고 섬에 대한 그런 뭐랄까 관심도 없었고 섬에 대한 욕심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안용복이 숙종 때 일본하고 부딪힌 걸 보고 나서 아, 안 되겠다. 독도가 뭔가 좀 우리나라 땅이라는 걸 좀 인지해야겠다. 섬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겠다. 이렇게 인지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지도에도 꼭 실었고 그래서 이 안용복의 활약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안용복이 활약을 했기 때문에 그 뒤에 천, 어, 천칠백칠십 년 정상기가, 정상기가 누군지 아시죠? 정상기가 누구의 스승일까요? 지도, 지도 잘 만드는, 그죠? 김정호의 스승인데 정상기의 동국지도에, 어, 울산도가 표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우리나라가 이제, 어, 독도를 인지하기 시작했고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어, 김정호의 대동여지도 여기서 한번 얘기를 하고 넘어갈게요. 어, 근데 김정호의 대동여지도에는 왜 독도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 어, 김정호의 대동여지도는 목판본으로 끊었다가 접었다가 할 수 있는 목판 인쇄본입니다. 그러면 독도를 기록을 하려면 판을 두 개를 더 짜야 돼요. 왜냐하면, 어, 대동여지도는 실측 지도이기 때문에 심지어는 축척이 있는 지도예요. 방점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십리마다 방점을 찍어가지고 실제 실측을 할 수 있도록 만든 지도입니다. 그래서, 어, 독도를 하려면 그 목판을 두 개나 더 짜야 되고 사람들이 그거를 더 종이를 더 갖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실측 지도기 때문에 과감히 생략을 한 거예요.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한다면 독도만 뺀 게 아니에요. 그 대동여 지도에 우리나라 막 끝단 뭐 제주도의 마라도 뭐 저 끝에 있는 이상한 섬들 뭐 그런 것까지 다 넣어야 돼요. 그래서 그때는 독도가 뭐 그렇게 중요하다 생각하는 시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과감히 생략한 거예요. 하지만, 어, 이 김정호가, 어, 대동여 지도를 만들기 전에 청구도라고 해서 미리, 어, 만든 지도가 있어요. 그 대동여 지도의 전신인데 거기에는 독도가 있어요. 그냥 그린 지도에는 있지만 대동여 지도는 이렇게 휴대용으로 과학적인 지도고 너무 정밀한 지도기 때문에 목판본이기 때문에 그 목판을 짜야 되는 그런, 어, 뭐랄까요, 좀, 어, 절약을 하기 위해서 뺀 부분이라는 거. 음, 그래서 뭐 대동여 지도에 독도가 없기 때문에 뭐 너네 독도 니네 땅 아니야? 이렇게 우긴다면 그렇게 우리가 대답을 할 수 있겠죠.
사실 이 부분이 좀 안타까워. 그래도 목판본 두 개만 짜서 독도 넣었으면 어, 그 우리 십만 원권 화폐에 들어갈 수 있을 텐데 지금 오만 원권 화폐에 있고 십만 원권 화폐 제작 중이잖아요. 아마 김구 선생으로 넣는다고 유력한 것 같은데 그 뒷면에 대동여지도 들어갈 거였거든요. 근데 독도가 없어가지고 괜히 그것 때문에 일본이 어? 이 니네 유명한 이 대동여지도에 독도가 없네. 다케시마 우리 땅이다 이놈 막 이런 식으로 막 일본이 막 우길까봐 뺐다고 합니다.